Theo chia sẻ của ông Glenn Hughes, giám đốc điều hành Logos Việt Nam, quyết định này được đưa ra ở thời điểm chín muồi. Tập đoàn này bắt đầu nghiên cứu đầu tư vào Việt Nam từ năm 2017, với tiêu chí đầu tiên là phục vụ nhu cầu logistics của các nhà sản xuất, đơn vị xuất nhập khẩu, cung ứng hàng tiêu dùng trong hệ sinh thái. Thời điểm này, Việt Nam được đánh giá có hệ sinh thái doanh nghiệp đang phát triển rất tốt và được kỳ vọng là điểm đến mới, mục tiêu mới cho các tập đoàn lựa chọn thiết lập cơ sở sản xuất.
Theo chia sẻ của ông Glenn Hughes, giám đốc điều hành Logos Việt Nam. 로고스 비엔남의 Giám đốc điều hành. Giám đốc điều hành은 COO, Chief Operation Officer 또는 Chief Executive Officer, 이게 대표이사죠. 그러니까 둘 다 의미를 할 수가 있는데 통상은 이 CEO를 얘기할 때 giám đốc điều hành이라고 많이 하는 것 같고요. COO도 물론 됩니다. 근데 좀 더 확실하게 표현하려면은 giám đốc이라고는 하지 말고 앞에다 tổng giám đốc, tổng을 붙이면 tổng giám đốc điều hành 그러면 확실하게 CEO가 되는 거예요. 운영 총감독. 이거는 이제 운영 감독. Điều hành 운영하다. Chia sẻ. 그 언론에서 어떤 어떤 사람하고 인터뷰를 하거나 그 사람한테 의견을 들었거나 이런 거를 그 사람이 interviewee가 chia sẻ 했다고, share 했다고 표현을 합니다. 베트남 그 기사에 이런 표현이 아주 많고요. Chia sẻ. 그러니까 베트남의 로고스 대표이사인 글렌 휴에 따르면, 글렌 휴가 나눠준 것에 의하면, 글렌 휴가 share한 것에 의하면 뭐 이런 거죠. Quyết định này, 이 결정은 앞에 그 투자하기로 한 이 결정, quyết định này được đưa ra 제기되었습니다. Ở thời điểm chín muồi, chín muồi 잘 익다. 조건이 성숙이 되다. 그러니까 조건이 충분히 성숙이 된 그런 시점에 이 quyết định이 이런 결정이 이루어졌다는 거죠. Tập đoàn này, 이 집단은, 이 그룹은, 뭐 이 기업은 bắt đầu 동사죠. 시작했다. Nghiên cứu đầu tư, 투자를 연구했어요. Vào Việt Nam, 베트남에 대한 투자를 연구했어요. Từ năm 2017, 2017년부터 연구를 했는데 Với tiêu chí đầu tiên, đầu tiên 첫 번째잖아요. 첫 번째 tiêu chí 기준. Tiêu chí는 이 한자로는 이 표지 뭐 이렇게 쓰는데 또는 표식, 기준이란 뜻입니다. 기준. Tiêu chí 우리가 안 쓰는 말이라서 좀 굉장히 좀 낯설은데 영어에 뭐 criteria 기준. 반면에 chỉ tiêu 그러면은 요거는 지표인데 한자로는 목표가 됩니다. 우리랑 많이 달라요, 쓰는 게. Tiêu chí 기준, chỉ tiêu 목표, 타겟이라든지 쿼타 뭐 이런 할당되는 거 이런 뜻도 있고. 하여튼 tiêu chí하고 chỉ tiêu는 잘 구분해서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기준이 뭐냐 하면 phục vụ nhu cầu, 필요 또는 수요를 phục vụ, phục vụ가 서비스하다니까 수요를 이제 충족시키는 거. 어떤 수요냐 하면 logistics của các nhà sản xuất, nhà sản xuất 제조업자들, 생산업자, 제조업자들의 물류 수요를 충족시키다. 그리고 제조업자뿐만이 아니라 đơn vị xuất nhập khẩu, xuất khẩu 수출, nhập khẩu 수입, 그러니까 수출입업자. Đơn vị는 단위인데 베트남은 또 특이하게 đơn vị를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이게 꼭 기업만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 두루두루 조직들에 대해서 쓰는데 이럴 때는 뭐 수출입 기업을 얘기를 했다고 봐야 되겠죠. 수출입업자. Cung ứng 공급하다죠. Hàng tiêu dùng 소비 물품, 그러니까 소비재를 공급하는. Trong hệ sinh thái 생태계에서 소비재를 공급하는. 이제 여기서 한 가지 xuất nhập khẩu하고 수출입하고 그 다음에 이 소비재를 공급하는 이걸 두 가지 각각 별개의 업체로 볼지 아니면 뭐 수출입해서 소비재를 공급한다고 봐야 될지 뭐 두 가지 방법으로 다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가 좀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서, 그러니까 수출입업자 따로 보고 이 소비재 공급업자 따로 보고 그게 좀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서 여기 해석은 그렇게 해놨습니다. 자, 이거 다시 보면 2017년부터 이 회사는 앞에서 얘기한 로고스라는 회사는 2017년부터 베트남 투자를 연구를 했는데 어떤 걸 기준으로 가지고 있었냐면 첫 번째 기준이 뭐냐 하면 Là 이러이러한 것이 바로 tiêu chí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là가 생태계 내에 생산업자 그리고 수출입업자, 소비재 공급업자들의 물류 수요를 충족시키는 것을 기준으로 가지고 있는 với 영어의 with잖아요. 그 기준으로 가지고 있었다는 얘기죠. Thời điểm này 이 시점에 현재 Việt Nam được đánh giá 평가, đánh giá 평가하잖아요. 평가됩니다. Có hệ sinh thái doanh nghiệp đang phát triển rất tốt. Doanh nghiệp 기업의 생태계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평가된다. 근데 뭐냐 하면 어떤 생태계냐면 현재 아주 좋게 발전하고 있는, 잘 발전되고 있는 그런 생태계를 가지고 있다고 평가된다. 그리고 được kỳ vọng 또 기대가 돼요. 어떻게 기대가 되냐면 là 어떤 điểm đến mới 새로운 목적지로 기대가 된다. Mục tiêu mới cho các tập đoàn lựa chọn thiết lập cơ sở sản xuất. Cơ sở sản xuất 그러면 sản xuất 이 이제 산출, 생산, cơ sở 기초거든요. 한자는 기초. 생산시설, cơ sở sản xuất 그러면 생산시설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생산시설의 thiết lập 설립, 설립을 lựa chọn 선택한, 고르다. 생산시설의 설립을 선택하는 그런 기업들, 그런 그룹들에게 Điểm đến mới 새로운 목적지, mục tiêu mới 새로운 목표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 là가 제 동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마 여러 번 보셨을 텐데 이 là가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아, 뭐 여러 가지 뜻이 있는 건 아니죠. 사실은 뜻은 하나인데 우리말에 맞춰 생각하다 보면은 조금 여러 가지로 이제 새겨야 되는데 이럴 때는 뭐뭇으로 이렇게 뭐뭐로 이렇게 새겨지면 됩니다. 이러이러한 것으로 기대되다. Được, được 전부 수동태죠.